B, B, B급 인생 A급이 되고 싶은 충성!
B, B, B급 인생 A급이 되고 싶은
네, 안녕하십니까. B급에서 A급이 되고 싶은 그날까지 A급의 정석 엠씨를 맡은 김정원.
엠씨 권정훈입니다.
네. 아, 오늘 엠씨분이 바뀌셨어요. 그 전에 계시던 태화 우리 선임 엠씨분이 말출 마지막 휴가를 나갔습니다.
음,
아, 못 같은 선임이 나가서 너무 행복한데.
마지막 중요하죠.
아.
아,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몇 월 군번이세요?
네네. 제가 십사 년도 칠월 공번.
아, 그럼 말 편하게 할게.
아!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
네. 제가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이게 건후레이크는 매우 간단한데 일단 부셔줘요. 그냥 이렇게 부셔주고, 네, 열어줬죠? 이러고 우유를 부으면 끝입니다. 이러면 끝입니다. 그냥 먹어볼까요? 제 건데.
그냥 먹자. 그냥, 그냥, 그냥 먹자.
드십시오.
<laughs> 내 거네 이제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내가 한번 먹어볼게. 와, 이거 얼마만이야 이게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진짜 맛있어.
진짜요?
<laughs> 아, 이게 딱 군에서 먹던 그 맛이야.
표정이 아닌데? 아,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색깔은 그런 것 같은데
음.
진짜 맛없다.
그치.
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역시 이런 거는 군에 있을 때 먹어야 진짜 맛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내가 한번 해볼게. 이거는 역사상 실패를 했던 기억이 없어.
아, 네. 인정하는 부분.
살짝 물을 넣어서 익혀줘야 돼.
네.
면이 이렇게 다 익었잖아요.
네.
그러면 스프, 스프를 먼저 넣어줍니다.
여기까지, 여기까지는 쉽습니다. 라면을 하는 것과 똑같이.
응. 이렇게 털어준다는 느낌? 반만 열어서
너무 가볍게 트는 거 아닌가요? 치즈를 던져줍니다.
올려주시고
어. 어. 그다음에 뭘 하면 되나요?
우유를 넣어줘야 돼.
아, 우유를 넣어주면.
우유는 반만 잠기게, 라면이 반만 잠기게 넣어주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돼.
아, 네네. 오.
다 섞었는데
어, 맛있어 보이네요. 지금 이렇게 보니까 진짜 까르보나라 같다.
응.
음.
일단 먼저 먹어.
아, 제가 먼저 먹. 네, 어, 냄새 <laughs> 진짜 까르보나라 냄새 나네. 어, 신기하다. 이거 처음 보는데.
이게 실패할 수가 없다니까? <laughs>
음, 면만 먹어볼게요. 오, 아, 진짜 맛있다 이거.
그맛, 그맛,
네, 진짜 까르보나라 맛 나요. 네.
그맛. 이 다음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진- 진짜 먹을만해요, 근데. 음, 네, 훨씬 나죠, 뭔가.
아까 건프레크보다 낫다. 와, 이거.
시식해보실 분 한번 불러볼게요.
음.
빨리 와라.
말을 해주세요. 가지 말고 말을 해주세요. 말을 어떤지. 우리.
네, 가- 가져가요, 그냥. 가져, 가지고 가, 가지고 가요.
자, 오늘은 이렇게 A급 병사의 레시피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땠어?
네. 아, 냉동이 없는 게 좀 아쉽지만 건후레이크는 잘 모르겠고 솔직히 아, 저 그 무슨 까르보나라요?
우유보나라.
우유보나라. 우유보나라는 맛있었어요. 네. 어떠셨어요? 저는 그랬는데 어떠셨어요?
음. 이게 상당히 <laughs> 진짜 맛있게 먹는다. <laughs>
네, 아까 그 한 입 드시러 오신 분이 건후레이크 두 봉지하고 다 드셨어요.
저, 저녁으로 짬뽕밥 먹고 왔다는데 저렇게 또 먹네.
네, 네, 맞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. 네, 집에서.
자, B급에서 A급이 되는 그날까지 A급의 정석!
정석!
안녕!
안녕!
자, B급이 되고 싶은 B급이 되 <laughs>
B급에서 A급이 되고 싶은.